네, 안녕하세요. 트윈스볼 투나잇의 양사장입니다. 엘지 트윈스가 이틀 연속 키움 히어로즈를 꺾고 또 위닝 시리즈를 오래간만에 확보를 하고 진짜 오랜만에 삼 연승을 달리게 되었습니다. 뭐 상대가 최하위인 키움이긴 하지만 사실 페넌트레이스의 승리에서 하위권 팀한테 일 승을 하는 것만큼 중요한 건 없거든요. 우리가 생각해보면은 지난해 키움한테 열 번 졌습니다. 그게 어떻게 보면 순위 싸움에 영향을 미친 것 같기도 하고, 올해 한화를 보시면은 키움한테 한 번밖에 안 졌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 위를 하는 거죠. 어, 사실 뭐 하위팀한테 일 승을 거두나 상위팀한테 일 승을 거두나 똑같은 일 승이기 때문에 뭐 키움 두 번 이겼다고 뭐 좋네 안 좋네 이걸 하지 마시고, 예, 어쨌든 간에 삼 연승은 좋은 거고, 또 우리가 만약에 오늘 또 어수선한 상황이 있었잖아요. 그래도 다행히 어, 유영찬 선수를 좀 아낄 수 있는 그런 승리를 가져와서 다행이라고 보고요. 어, 만약에 오늘 또 졌으면 한화랑 또 격차가 벌어지는 거니까 이렇게 계속해서 이 위로 가면서 선두를 조금 조금씩 추격하다 보면 아직까지 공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위를 또 굳건하게 다지는데 성공을 했습니다. 자, 오늘의 경기 십이 대 육 승리를 거뒀습니다. 사실 뒤에 좀 점수가 많이 나서 그렇지 우리가 삼 점 차로 쫓기는 순간이 있었습니다. 예, 그럼에도 또 손주영 선수가 일단은 선발승을 따냈고, 신민재 선수 삼 안타 일 타점, 문보경, 천성호, 박동원 멀티히트입니다. 그리고 박해민 선수가 오늘 사 타수 삼 안타 이 타점 삼 득점에 또 초반에 도루 두 개까지 알토란 같은 활약을 해주면서 엘지 트윈스가 키움을 상대로 십이 대 육의 승리를 거뒀습니다. 자, 오늘 손주영 선수가 선발승을 하면 좋겠다고 했는데, 아, 사실 더 던질 수 있었는데, 더 적게 실점할 수 있었는데라는 생각이 강하게 드는 경기였습니다. 사실 초반에 오히려 손주영 선수가 조금 흔들릴 수 있었는데 송성문 선수한테 안타를 맞았거든요. 손주영 선수가 송성문 선수한테 상대 전적이 좀 약한데, 송성문 선수의 출루가 조금 두려운 이유는 나가면은 도루 성공률이 굉장히 높은 선수입니다. 최근에 삼십사 연속 도루 성공을 하고 있었고, 이천이십이 년 칠월 칠일 이때 이후로 삼 년 동안 도루 실패가 없었던 선수인데, 박동원 선수가 또 도루 저지를 해주면서 송성문 선수의 연속 도루 기록을 끝냈고요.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뒤이어서 또 임지열 선수의 주루사가 또 나오지 않았습니까? 이거는 절대, 어, 추가 진루를 하면 안 되는 타구에 또 뛰어버렸기 때문에, 어, 손주영 선수가 좀 수비 도움을 받았고 이후에는 좀 안정을 찾고 있었는데, 사 회에 점수차가 좀 느슨해지기 시작하니까 수비도 조금 흔들리고 손주영 선수가 그러다 보니까 이 더운 날씨에 집중력 유지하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. 예, 그러면서 투구수가 좀 늘어났고, 이게 차라리 이 실책 상황에서 실점을 하면 자책점이라도 안 오르는데 실책 상황에서 손주영 선수가 그래도 막았는데 아무래도 투구수가 늘어나다 보니까 그 다음 이닝에 실점한 상황은 손주영 선수의 다 자책점이 되어버렸거든요. 이런 부분이 조금 억울했던 <laughs> 손주영 선수지만 어쨌든 이 무승의 고리를 끊어냈다는 점. 예. 그리고 또 마지막에 사실 수비를 하면서도 어, 옆구리 쪽에 부상이 생겨가지고 강판을 당했습니다. 더 던질 수 있었는데 조금 그런 부분들이 개인으로나 팀으로나 좀 아쉬웠던 것 같고요. 좀 알 수 없는 상황까지 갔는데 어쨌든 손주영 선수가 더그아웃에는 있었고 어, 옆구리의 불편함으로 교체가 됐는데 병원 가서 어, 확실하게 검진을 받고 후반기에 또 좋은 모습 보여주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월 이십구일 이후에 오랜만에 선발승을 수확한 손주영 선수입니다. 자, 요즘에 제가 또 재밌게 본 넷플릭스 영화가 있습니다. 케이팝 데몬 헌터스인데요. 케이팝으로 악귀들을 물리치는 그런 영화입니다. 애니메이션인데 재밌고요. 그래서 이제 슈퍼루키 이 정현우 선수가 나왔는데 정현우 선수가 굉장히 나올 때마다 키움 팬들은 물론 다른 이 팀 팬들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. 왜냐면은 전체 일 순위로 올해 입단을 했기 때문에 키움에. 그래서 약간 정현우 선수는 거기 나오는 사자 보이즈 같았고 우리 타자들은 헌트릭스 같았습니다. 안타를 많이 때려내면서 정현우 선수 공략을 했는데요. 일 회 원아웃 이후에 천성호 선수의 중전 안타로 출발을 했던 엘지 트윈스고 김현수 선수가 볼넷으로 득점권 찬스를 만들어주고 문보경 선수 사실은 이 타격감이 완전히 올라왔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컨택을 최소한에 가져가주면서 또 좋은 타구가 나오고는 있어요. 예, 점점 그래도 좋아지는 모습인데 일 루수 옆에 이것도 사실은 최주환 선수가 조금 다이빙을 떴는데도 어, 빠져나갔던 빠른 타구를 보내면서 일 타점 적시타를 때려냈고 계속되는 일, 삼 루 찬스에서는 문성주 선수의 또 좋은 컨택이 나왔죠. 희생플라이로 이 대 영이 됐습니다. 이외에는 또 박해민 선수가 안타를 치고 나가서 이 루와 삼 루를 훔치는 데 성공을 했어요. 오늘 이 어제도 김건희 선수가 이 도루를 허용하는 부분에서 약점을 노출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도루 상황이 나오고 주루에서 키움을 흔드는 그런 상황들이 나와서 박해민 선수의 역할이 좀 좋았던 것 같고요. 이 신민재 선수의 일 타점 적시타로 석점 만들어내는 엘지 트윈스였고 삼 회에는 김현수 선수가 또 볼넷을 골라나가고 도루까지 성공을 했습니다. 희한하게 김현수 선수가 엘지에서 전반기 내내 가장 잘 친 타자인데 오늘 같은 경기에서는 또 안타가 없었습니다. 하지만 최소한의 출루와 또 득점권에서의 컨택으로 타점을 기록을 했습니다. 김현수 선수가 또 득점권에 나갔고요. 문보경 선수의 또 연타석 적시타가 나오면서 한 점을 추가를 했고 이어서 문성주 선수의 안타가 또 곧바로 나왔습니다. 여기서 일, 삼 루 찬스가 이어졌는데 박동원 선수가 또 컨택을 기록하면서 희생플라이, 이때 문성주도 이 루까지 진출을 했고 오지환 선수의 일 루 쪽 땅볼 타구를 최주환이 잘 잡았습니다만 어제 최주환의 토스가 투수 실책이었다면 오늘은 최주환 선수가 조금 더 일 루 베이스 쪽으로 던져줘야 됐지 않았나. 이렇게 실책이 또 나오면서 정현 선수가 공을 잡지 못하면서 문성주 선수의 득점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루키 정현우를 상대로 우리가 지난번 고척에서는 타선이 조금 정현우 상대 힘들었지만 오늘은 육 점을 뽑아내면서 확실하게 공략하는 데 성공을 합니다. 그리고 경기는 어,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뭐 여러가지 실책 변수와 또 타구질도 참 그 이번 시리즈 자체가 양팀 모두 내야 안타 같은 게 애매한 게 많이 나와요. 예, 그래서 이제 어, 칠 대 일까지 앞서 나가던 경기를 손주영 선수 강판 상황이 이어지면서 석점차까지 쫓겼습니다. 이후에 김지성 선수가 막아주고 한 점 더 달아났습니다만 이제는 이주영 선수도 키움의 두 명이기 때문에 내야수 이주영과 외야수 이주영, 우리가 이제 트레이드로 최원태 트레이드 때 팀을 옮긴 이주영 선수는 외야수 이주영이죠. 이주영 선수의 솔로 홈런으로 다시 삼 점 차가 됩니다. 이러면은 우리가 김진성과 이정용을 썼기 때문에 또 뭐 팔 회에 타이트한 상황에서 투수도 올라왔다가 못 막으면은 삼 점 차에서 유영찬이 멀티 이닝 가고 그런 그림을 낼 수도 있었지만 우리 타자들이 그것만은 막자. 예, 그래서 어, 점수를 좀 뽑아줬던 것 같습니다. 칠 회 말 공격에서 원아웃 이후에 오지환 선수가 볼넷을 골라 나갔고요. 이어서 박동원 선수가 오늘 지명타자로 나왔다 포수로 들어오면서 이 지명타자가 없어졌습니다. 투수가 타석에 들어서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여기서 오늘 콜업이 된 신인 박관우 선수가 나왔어요. 어, 저는 진짜 얼핏 보면은 문성주 선수가 복사 붙여넣기가 된 줄 알았습니다. 박관우 선수가 나와서 데뷔 첫 안타를 기록을 했어요. 원아웃 주자 일, 이 루 상황이 되었고 사실 이것도 조금 먹힌 타구인데 중견수 앞에 안타가 되면서 또 박관우 선수가 일 루에 나갈 수 있었고 주자 두 명인 상황에서 또 박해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. 여기서 박해민 선수가 우중간에 좋은 타구를 쳤는데 이 스톤 게렛 선수가 타구가 좀 조명에 들어갔나 봐요. 어, 잡으러 뛰쳐나오다가 이 공을 포구해내지 못하면서, 그리고 이제 주자들의 움직임을 보면은 이 루 주자 오지환, 일 루 주자 박관우가 어느 정도는 일단 스타팅을 끊었다가 결국에는 타구가 이 잡히는 것 같으니까 살짝 박관우 선수는 귀루하는 모션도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완전히 빠져나간 다음에 뛰기 시작했어요. 예, 그러면 이 박동원 선수가 이 타구 판단 못해서 주루사한 게 조금 생각이 났는데 어쨌든 어, 정석적인 주루를 했는데 문제는 박해민 선수가 너무 빨랐다는 거죠. 예, 그래서 이 두 명의 주자가 홈으로 들어오고 박해민 선수가 거의 뭐 이 꼬리 잡기 하듯이 박관우 선수 바로 뒤에 베이스를 돌아서 삼 루 찍고 그냥 홈으로 그냥 들어와 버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좀 웃긴 장면인데 홈에서 이 유격수가 포수에게 송구를 했는데 이미 들어온 주자 박관우를 태그하는 사이에 바로 박해민 선수가 다음에 곧바로 들어오는, 어, 이게 좀 충돌이 일어날 수도 있어서 좀 위험하기도 했지만 어쨌든 간에 박해민 선수의 스피드는 엄청났고 뭐 오지환 선수와 박관우 선수도 정석적인 주루를 한 거죠. 예, 박해민 선수 워낙 빨라서 그렇지.
그래서 삼 점이 그냥 들어와 버렸습니다. 한 타석에. 공식 기록은 박해민 선수의 이 타점 삼 루타, 그리고 우익수에서 유격수로 갔고 유격수에서 포수로 공이 왔는데 유격수에서 포수로 공이 온 게 송구 실책으로 기록이 됐습니다. 아, 이거는 조금, 예, 재량에 따라서 박해민 선수의 그라운드 홈런을 줄 수도 있었는데 하는 아쉬움이 좀 남긴 하는데요. 그래도 어쨌든 석점이 추가가 되었고, 이어서 신민재 선수의 좌중간 삼 루타가 또 한 번 나오면서 득점권 찬스가 모였고, 천성호 선수의 일 타점 이 루타가 또 추가가 됩니다. 이렇게 엘지 트윈스가 칠 점 차까지 벌려놓으면서 오늘 경기를 가져오는 데 성공을 합니다. 자, 오늘의 엠브이피는 박해민 선수입니다. 올스타전이 대전에서 열리잖아요. 대전 갈 생각에, 어, 수비에서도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좋은 수비를 하나 보여줬고, 뭐 공격이면 공격, 또 주루면 주루, 공수주 삼박자 정말 좋은 활약을 해줬습니다. 구스프님 코멘트처럼 자칫하면 팀이 좀 어수선한 분위기가 될 수 있었는데 그걸 또 끊어주는 박해민 선수의 그야말로 미친 질주가 있었다고 보고요. 어, 이럴 때 또 분위기 잡아주는 게 베테랑의 역할이고 주장의 역할입니다. 박해민 선수의 좋은 활약이었습니다. 자, 오늘의 히든 엠브이피는 신민재 선수입니다. 아, 오늘도 삼 안타, 대민재의 대활약이 이어졌습니다. 삼 루타가 포함된 삼 안타였고 최근 다섯 경기 성적이 이십 타수 십일 안타 오 할 오 푼입니다. 정말 긍정적인 의미로 미쳤습니다. 너무나 좋은 활약을 해주고 있고 십일 안타 중에 이 루타가 두 개, 삼 루타가 한 개, 홈런이 한 개입니다. 장타도 굉장히 또 최근에 쏠쏠한 재미를 보여주고 있어요. 확실히 체구가 작아도 좋은 타구를 날리면은 장타를 칠 수 있다는 걸 신민재 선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시즌 타율이 삼 할 팔 리까지 올라갔고요. 시즌 출루율은 삼 할 구 푼 오 리까지 올랐습니다. 신민재 선수의 오늘도 대단한 활약이었습니다. 자, 내일 전반기 마지막 경기입니다. 이왕이면 싹쓸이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 알칸타라라는 쉽지 않은 선발 투수지만 우리 송승기 선수가 또 좋은 피칭을 하면서 시즌 구 승을 거두고 전반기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 내일도 여섯 시 반 잠실 야구장 스포티비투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LG트윈스 이렇게, 어, 키움과의 삼 연전 위닝 시리즈 확보를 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까지 꼭 이겨서 사 연승으로 전반기 마감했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